You showed me how to spread my wings.
안녕하세요. 김비트의 코인 생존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장기 투자 코인은 YGG입니다. 일드길드 게임즈죠. 최근 필리핀에서 엄청 큰 WEB3 게임 행사를 YGG가 호스팅해서 주최하기도 했으며 이때 바이낸스가 파트너로서 함께하기도 했었죠. YGG에 대한 설명에 앞서 오늘 영상은 서론적으로 게임 산업에 대해서 아주 깊게 다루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게임이라는 것은 사실 지금의 MZ세대들이 잘 알고 있을 텐데요. 여러분은 게임이라고 하면 PC 앞이나 휴대폰을 들고 플레이하는 것을 생각하실 텐데 사실 이 게임이라는 것을 오락의 일종으로 보면 이 영상을 보시는 40대, 50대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바로 베이비부머 세대들은 땅 따먹기, 공기, 고무줄놀이 등도 했었는데 이게 오락의 일종이죠. 그리고 이러한 오락은 모니터와 레버가 딸린 오락실의 게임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우리는 100원짜리 동전을 넣으면서 이때부터 게임에 소비를 하는 행위와 경쟁의 요소를 접목하여 사용자들에게 더 큰 즐거움을 주게 만들었죠. 마치 자본주의라는 경제 시스템에서 경쟁하며 살아가는 것에 즐거움이라는 근본적인 요소를 더해서 말이죠. 이러한 오락실 게임은 PC의 보급화로 CD 및 비디오 게임으로 트렌드가 바뀌게 됩니다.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7살 때 CD를 사서 도깨비 잡기 게임을 했었는데 이때가 아마 윈도우 98 정도였던 것 같네요. 또한 윈도우 XP로 넘어가면서 인터넷 프로토콜의 대중화로 블리자드의 스타크래프트, 아마 이때 확장판까지 사면 홈플러스에서 5만원 넘게 주고 샀던 것 같네요. 그리고 메이플 스토리, 던전 앤 파이터, 서든어택 등등 과금을 유도하는 게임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리그 오브 레전드가 자리를 잡으며 지금까지 온라인 게임 산업이 성장하게 되었죠. 중간에 뭐 오버워치나 배틀그라운드 등도 있긴 있었죠. 지금도 뭐 하고 있고요. 그리고 2007년 아이폰의 발표 이후 2009년 한국에 아이폰이 들어왔고 2012년도에는 슈퍼셀의 클래시 오브 클랜이라는 게임의 등장으로 모바일 게임 산업이 크게 성장을 했습니다. 또한 모바일 게임에서도 과금과 소비를 하는 형태가 지금까지 지속이 되고 있죠. 자, 여기가 게임 산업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는 2000년 닷컴 버블 이후에 온라인 게임 산업의 확대, 그리고 실제로 게임 인구의 증가를 보았으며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모바일 게임 산업이 등장하고 지금까지 확대되었습니다. 2023년 모두가 말하는 경기 침체, 과연 이번에는 어떤 게임 산업이 새로운 트렌드가 될까요? 아마 이 영상을 찍는 저희 채널이 코인 채널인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블록체인 게임이 새로운 트렌드이자 주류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게임 하나하나를 설명드리기보다 WEB3 게임에서의 절대 강자이며 가장 큰 길드를 구성하고 있는 YGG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YGG는 일드길드 게임즈의 약자이며 ticker이기도 합니다. 이 회사는 게임 스튜디오 설립자인 가비 디존과 베릴리가 창업한 회사입니다. 이들은 가상세계 및 블록체인 기반 게임에 사용되는 NFT에 투자하기 위해 탈중앙화 자율조직인 DAO를 통해서 이더리움 블록체인에 구축된 smart contract 기반의 길드 기능을 자동화하고 NFT 대여와 같은 기능을 자동화하는 것에 focusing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YGG는 NFT 투자, NFT 대여, P2E 게임 투자를 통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DAO의 수익이 여기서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22년 3분기 기준으로 55개의 게임 파트너십을 보유하고 있으며 게임 파트너십의 총 가치는 약 1520만 달러로 측정되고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게임은 누구나 아는 엑시 인피니티와 리그 오브 킹덤 그리고 샌드박스 등이 있네요. 물론 샌드박스는 게임은 아니지만요. 이러한 YGG는 현재 816Z, 델파이 디지털, 비트크래프트, 애니모카 브랜드, DCG 등 초기에 투자한 backer들이 있으며 시드 투자의 가격은 0.01달러, 지난 불장의 바이낸스 상장 후 고점은 약 11.5달러로 시드를 투자한 사람들의 투자 가격 대비 고점은 약 1143배입니다. 반대로 현재는 고점 대비로 엄청나게 빠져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가격적 상황은 과거에 코인원에서 루나가 4,000원에 상장하고 200원까지 떨어져서 무한 횡보했던 그런 기억이 나기도 하네요. 혹은 폴리곤, 즉 매틱 네트워크 시절이었을 때 이때랑 좀 비슷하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YGG 자체가 비즈니스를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관점에서 말하는 거고요. 자, 그럼 YGG의 user pool과 sub-DAO 개념을 통해 각 지역별 얼만큼의 유저들이 있는지 확인을 해볼까요? 먼저 YGG 디스코드 채널에는 약 79,000명이 있고 트위터는 188.8K의 팔로워가 있습니다. 그리고 YGG의 sub-DAO들을 살펴보면 동남아시아 YGG인 YGGC는 디스코드 약 44,700명, 트위터 81.2K의 팔로워가 있고 인도 YGG인 인디GG는 디스코드 약 24만 명, 트위터는 51,100명 정도가 팔로워가 있고요. 남미의 YGG인 올라GG의 경우 디스코드는 28,000명, 트위터는 16.9K, 일본의 YG 재팬은 디스코드 2,800명, 트위터 35.2K, 터키 트로이는 약 23,000명의 디스코드 채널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개념 자체가 방대하다 보니 지역별로 쪼개서 지사처럼 운영하는 YGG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사실상 업계에서는 WEB3 게임 길드에서 YGG는 단연 최고라고들 하곤 합니다. 그러한 이유가 전 세계로 펼쳐진 sub-DAO들 때문이지 않을까 싶네요. sub-DAO에 대한 이야기는 잠시 뒤에서 하도록 하고 YGG 자체 토큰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까요?
백서에서 제시한 YGG의 토큰 가치는 sub-DAO의 자산을 활용하여 생성된 토큰의 수익 플러스 모든 NFT 자산의 가치와 보상 수익 플러스 사용자의 증가 플러스 NFT 자산 대여, 상품, e스포츠 및 NFT 번식 활동을 통해 얻은 수익을 고려하여 계산한다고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사실상 WEB3 게임 혹은 블록체인 게임이 대중화되지 않은 시점에서 너무 앞서서 생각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 게임 산업이 잘 되고 나면 YGG도 빛볼 수 있는 그런 개념으로 보여집니다. 토큰 자체의 분배는 총 10억 개를 발행을 하였고 이 중 45%는 커뮤니티 지원, 24.9%는 투자자, 15%는 설립 멤버, 15%는 회사의 재정과 자문위원들에게 분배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YGG의 펀딩은 seed round와 시리즈 A를 두 번, 그리고 스시스왑을 통한 crowd sale이 있었는데요. seed round에서는 1억 3250만 개의 YGG를 각 0.01달러에 판매하였고 첫 시리즈 A에서는 4,444만 4,444개를 0.045달러에 판매, 다음 시리즈 A에서는 2222만 2222개를 0.09달러에 판매, 그리고 crowd sale인 스시스왑에서 미소라는 IDO에서는 2,500만 개를 약 0.5달러에 crowd sale을 했습니다. 이러한 YGG 토큰은 현재 약 0.1666달러 정도의 가격에 위치해 있으며 최대 공급량은 10억 개, 현재 유통량은 약 1억 8,200만 개, 그리고 2033년까지 지속적으로 lockup이 풀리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YGG 토큰이 WEB3 게임에서 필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단 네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yield farming입니다. 다른 DEX LP에 유동성을 제공하여 유동성 채굴 보상과 DEX 거래 수수료의 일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시로 보자면 비슷한 게 스시스왑 같은 게 있겠네요. 두 번째는 staking입니다. YGG 토큰을 YGG 사이트 내에서 YGG Vault에 staking을 하고 그 대가로 Vault의 게임에서 토큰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Vault는 YGG 활동에 대한 토큰 보상 프로그램이며 예시로 로카 Vault에 YGG를 staking을 하면 로카 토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거버넌스입니다. YGG 토큰 보유자는 YGG DAO에 대한 의사결정에 투표하고 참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YGG 회사를 경영할 수 있는 거랑 비슷한 거죠. 네 번째는 거래 수수료입니다. YGG 토큰을 사용하여 네트워크에서 서비스를 사용할 때 비용 지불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토큰에 대한 이야기는 끝났고 마지막으로 아까 뒤에서 말씀드리겠다고 했던 YGG sub-DAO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아까 보았듯 sub-DAO들은 동남아, 남미, 터키, 인도, 일본 등등 펼쳐져 있었죠. YGG sub-DAO는 메인 DAO인 YGG로부터 자율적이며 자체 결정, 제품 개발, 재무관리 및 비즈니스 모델 개발에 대한 전략 수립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시로 보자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던전앤파이터라는 게임을 하는 인구가 절대적으로 과거보다 줄어들었지만 중국에서는 아직도 핫한 게임이고 매년 넥슨에다가 2조씩 벌어다 주는 게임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엑시를 플레이하는 사람이 적지만 베트남만 가도 너무나 많은 엑시 인피니티 게임 플레이어가 있고, 콜 오브 듀티라는 게임을 온라인에서만 한다면 한국에서는 PC로 보통 이 게임을 하게 되는데 영미권에서는 엑스박스로들 많이 합니다. 그래서 국가 간의 문화 차이, 게이머들의 성향 차이가 분명하기 때문에 sub-DAO가 존재하게 되었으며, sub-DAO는 독립적으로 행동하여 특정 지역에 가장 적합한 전략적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동시에 글로벌 규모로 협력하여 사용자를 메타버스에 onboarding하고 가상세계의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게 합니다. 현재 게임 sub-DAO는 YGG LOK라고 리그 오브 킹덤스, 그리고 YGG SPL이라고 스플린터 랜즈 두 개가 있으며, 지역별 sub-DAO인 Regional sub-DAO는 2022년 1월에 출시한 필리핀을 제외한 동남아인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베트남, 싱가폴, 태국의 게이머들을 모아서 play to earn 생태계를 구축하는 YGG-C, 그리고 22년 3월에 출시한 인디지지는 인도에서 play to earn 기회를 확장하는 데 주로 초점을 맞추고 있고, 또한 22년 6월에 출시한 올라지지는 히스패닉 지역에서 YGG의 인프라와 자산을 활용하여 플레이어 풀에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현지화된 파트너십, 자산 인수, 교육 및 현장 서비스를 통해 플레이어를 메타버스에 onboarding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BAYZ는 브라질, YGG 재팬은 일본, 트로이는 터키, AMG DAO는 중부 및 동유럽 국가, 그리고 대망의 한국의 스카이지지도 있습니다. 스카이지지는 native WEB3 게임 및 e스포츠를 중심으로 커뮤니티 구축에 중점을 두고 있다고 하니 이 부분 참고하고 기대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꽤나 방대하고 WEB3 게임 산업이 mass adoption이 되어야 더 큰 성공을 할 수 있는 YGG를 봤습니다. YGG의 현재 행보가 비즈니스는 지속적으로 발전하나 토큰 가격이 받쳐주고 있지 못한 그런 모습인데요. 서론에서 열거했듯 마치 잘만 된다면 폴리곤처럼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은근히 되는 녀석입니다. 웹3의 대중 선택을 받기 위해서는 게임 산업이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주 재밌고 신나고 native한 블록체인 게임이 얼른 나와서 모든 게임 인구가 블록체인 게임을 하며 YGG가 next generation이 되는 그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t me free. You make me win in every way. You showed me how to spread my wings. Yes, I'm the winner of the